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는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훨씬 빠르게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이 현상은 단순히 감정적인 문제나 불만족이 아니라 실제로 뇌와 기억, 그리고 경험에 관련된 여러 과학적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럼 왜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새로운 경험의 부족. 어린 시절이나 청년 시절에는 새로운 경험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상대적으로 느리게 흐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일상적인 패턴에 갇히게 되며 반복적인 활동이 많아집니다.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 뇌는 이를 자동화하여 처리함으로 시간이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할 때는 뇌가 이를 더 많이 기록하고 시간이 길게 느껴지는 반면 익숙한 일이 많아질수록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거나 새로운 활동을 시도할 때 시간이 더 느리게 흐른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기억의 상대성. 기억은 시간이 흐를수록 왜곡되기도 하고 비례적으로 다르게 인식됩니다. 예를 들어 다섯 살 때의 일 년은 그 사람이 전체 삶에서 매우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반면 쉰 살의 일 년은 전체 삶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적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길어질수록 일 년이 차지하는 상대적인 비율이 작아지기 때문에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린 시절에 비해 경험이 축적되어 동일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기억이 축소되거나 간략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시간이 지나면서 한 해 한 해의 길이가 점점 더 짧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삼. 일상의 루틴과 반복. 나이가 들면서 일상이 반복적이고 규칙적이게 되면 우리는 그 속에서 특별한 변화나 자극을 덜 느끼게 됩니다. 반복적인 일상은 뇌가 자극을 덜 받게 하고 뇌가 시간을 느끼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사람을 만나며 살아간다면 그 시간들은 기억에 잘 남지 않게 되고 그 결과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처럼 느껴집니다. 반면 예기치 않은 일이나 새로운 사건들은 뇌에 강한 인상을 남김으로 시간이 더 길게 느껴지게 됩니다. 루틴에 익숙해지면 시간의 흐름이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사. 주의력과 시간의 인식. 나이가 들수록 뇌는 주의력을 더 잘 분배하게 되지만 그만큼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주의력이 분산되면 시간이 더 빠르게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에는 새로운 일에 온전히 집중하면서 그 시간이 길게 느껴지는 반면 성인이 되면서 여러 가지 일에 분주하게 대응해야 하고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주의력의 변화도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오. 시간의 심리적 경험. 시간을 느끼는 것은 매우 심리적인 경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끝이 다가온다는 느낌을 강하게 느끼게 되고 이는 무의식적으로 시간에 대한 민감도를 높입니다. 마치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며 시간을 더 빠르게 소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삶의 끝이 멀게 느껴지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생의 끝이 가까워지면서 시간에 대한 긴박감을 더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 결과 시간이 빨리 간다는 느낌이 심리적으로 강해지는 것입니다. 육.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적 환경. 오늘날 우리는 정보의 흐름이 매우 빠르고 사회적인 변화도 급격히 일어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인터넷, 에스엔에스 등 기술의 발달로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정보를 접하게 되고 이로 인해 시간의 흐름을 빠르게 인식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려 하거나 끝없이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 시간의 흐름을 놓치게 됩니다. 기술 발전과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환경은 시간의 흐름을 더 빠르게 느끼게 하는 외부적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칠. 감정적 경험과 시간. 감정은 시간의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별한 감정이 동반되는 경험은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고 평범한 경험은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감정이 반복되거나 큰 변화가 적어지면서 평범한 일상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일상은 감정적으로 큰 자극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더 빠르게 지나간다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특히 젊을 때는 많은 감정적 사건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시간이 더 길게 느껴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감정적 사건들이 적어지므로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시간이 빠르게 흐른다고 느끼는 것은 새로운 경험의 부족, 기억의 상대성, 일상적인 루틴과 반복, 주의력의 변화, 심리적인 압박, 사회적 변화 등 여러 복합적인 요인이 결합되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는 뇌 작용과 시간이 흐르는 방식에 대한 우리의 인식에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시간을 느끼는 방식은 나이가 들수록 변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며 새로운 경험과 활동을 통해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